일본어 전자 화통한 일본 통역사 아가씨 강지연 씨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무렵 우리 가족은 일본에서 살게 됐습니다. 어린 저를 데리고 일본행 비행기에 오르신 분은 할머니였어요. 워낙에 바쁘신 부모님 대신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거든요. 비행기에서 저는 크고 단단한 할머니 팔에 안겨 곤히 잠이 들었는데요. 할머니의 우렁찬 목소리에 금세 잠을 깨고 말았습니다. 여기요, 요 색시, 요 메뉴판을 한번 줘봐요. 어? 비행기를 타면 카레라이스를 먹어야지 뭐 이런 걸 주노요. 수많은 음식 중에 왜 카레라이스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메뉴판이 따로 없다는 말에 할머니의 목소리는 더 커졌습니다. 아이고 참말 뒤로 앵꼽대요. 우리 아이고 빵 못 먹어. 어? 쫄쫄 굶겨 이거 잘락하노. 차비 아까 다 받아놓고. 어? 참 사장한테 내가 말한 뭐하니까 그 카레라이스라다가 좀 딱 갖다 줘봐요. 좀 창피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그런 할머니가 마냥 든든했습니다. 일본에서 할머니는 매일 학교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 마중을 나오셨는데요. 혹시 제가 일본 아이들한테 괴롭힘이라도 당할까봐 걱정하신 거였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는 낯선 땅에서 어린 손녀를 돌보시는 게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래도 할머니는 늘 씩씩하셨습니다. 어디에 살든 한국 사람은 김치와 된장을 먹어야 돼. 그러시면서 이웃의 항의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메주와 김치를 담그셨죠. 할머니가 입버릇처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고 내 똥깡스 잘한대. 역시 잘한대요. 전 지독한 음치의 박치입니다. 그런데도 할머니는 제가 노래만 하면 잘한다고 박수를 치셨어요. 잘한대요. 으이구 잘한대요. 똥깡스 역시 잘해요. 검고 쭈글쭈글한 주름살 사이로 하얗게 번지던 할머니의 미소. 그 미소에 신이 난 저는 할머니만의 유일한 연예인이 되어 노래를 불렀습니다. 시간이 흘러 할머니는 한국으로 돌아가셨고요. 얼마 후 할머니가 위독하단 말을 들었습니다. 황급히 병원으로 날아가 누워 계신 할머니의 팔을 잡았습니다. 더 이상 그건 비행기에서 저를 감싸주던 크고 단단한 팔이 아니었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보시더니 내 똥깡새에 왔나 이 한마디를 남기신 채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가끔씩 감당하기 힘든 삶의 무게로 가슴이 먹먹해질 때 전 막걸리와 통닭 한 마리를 사들고 경상북도 고령군 할머니 산소에 갑니다. 거기서 노래 한 곡을 목청이 터져라 부르고 내려오면요. 부서지는 한낮의 햇살이 할머니의 미소처럼 번집니다. 그때 어디선가 실려오는 할머니의 목소리. 잘한대, 잘한대, 우리 똥깡씨 잘한대, 응시 잘한대. 저는 눈물을 훔치며 멀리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들을 때마다 위로가 되는 노래예요. 서영은의 혼자가 아닌 나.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